오늘은 몸에 마음에 부담이 없는 고반복 저강도 운동을 하겠습니다. 삼두, 삼두 운동으로 스물세 세트를 이십 분 안에 하는 운동을 할게요. 한번 시청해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삼두 운동, 삼두 운동을 좋아하는 운동인데 처음에는 일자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 없이 스무 세트를 할 생각인데 스무 세트 이상, 스무 세트 하는데 이십 분이면 되거든요. 이십 분이면은 일 분에 한 세트씩 끝낼 수 있습니다. 운동하는데 한 십오 초, 이십 초, 휴식하는데 이십, 삼십 초 이 정도 쉬었으면 됐어요. 그냥 운동 끝나고 바로 한숨 한 두세 번 쉬고 바로 또 다음 세트 하면 됩니다. 운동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부담이 되는데 이렇게 쉬는 시간 없이 바로바로 운동을 하면 이십 세트를 이십 분 내로 할 수 있습니다. 삼두 케이블, 어, 익스텐션은 쉬는 시간을 많이 갖지 않아도 회복이 좀 빨리 돼요. 그래서 한 초 단위로 몇 초만 쉬고 바로 다음 운동 하면 됩니다. 편집 없이 스무 세트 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, 그리고, 어, 이 세트를 지지하는 이론도 있죠. 방금 개수가 좀 많이 줄었잖아요. 쉬는 시간이 워낙 짧았으니까 쉬는 시간 조금만 늘려주고, 보디빌딩의 삼 대 원칙 중에서 쓰리 에스 원칙이 있습니다. 쓰리 에스 원칙이냐면 스트롱, 숏, 그리고 스피드. 무겁게 들라는 거예요. 스트롱하게, 세게. 그리고 이 운동하는 스피드를 빠르게 하라는 겁니다. 그리고 쇼츠, 쇼츠는 세트 시간을 짧게 하라. 쇼트, 스피드는 운동하는 스피드를 빨리 해라. 무게를 무겁게 해라. 세 개 다 상반되는 개념입니다. 무게가 무거우면 스피드를 빨리 할 수 없죠. 무거운데 어떻게 빨리 하겠어요. 그리고 쉬는 시간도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. 스피드를 빠르게 하려면 또 가벼울 수밖에 없습니다. 무거울 수가 없죠.
또 무겁게 들면서 빨리 들면서 쉬는 시간을 짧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. 무거울수록 쉬는 시간이 길게 돼요. 이 세 개 다 서로 상충되는 개념인데 지금 이 운동은 두 개를 충족시키죠. 스피드를 빨리 하고 쉬는 시간을 짧게 하고, 대신 무겁게 할 수는 없는 그런 운동. 그 삼 대 원칙 중에 두 개를 지키니까 이 운동이 잘 됩니다. 운동하는 시간도 짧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부상도 없고. 아, 몇 세트를 했나 까먹었네요. 무게를 조금 줄였습니다. 한, 한숨을 한두 번만 쉬면 쉬는 시간 끝이에요. 쉬는 시간이 길면 안 됩니다. 쉬는 시간이 길면 힘이 너무 많이 회복돼서 운동 효과가 줄어듭니다. 근육을 최대한 지치게 하는 게 이 운동의 초점인데 거기에서 벗어나게 되죠. 쉬는 시간이 짧아야 됩니다. 그래도 개수는 한 열 개 이상은 할 수 있을 정도. 세트를 많이 하고 쉬는 시간을 짧게 할 거기 때문에 무게 욕심은 버려야 돼요. 뭐 무겁게 뭐 마지막 실패 지점까지 손을 벌벌 떨면서 마지막 하나를 하겠다, 그런 시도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어차피 몇 초 있으면 바로 또 다음 세트 할 건데요. 어, 쉬는 시간이 너무 짧았구나. 조금 더 쉬겠습니다. 몇 초 더 쉬었죠? 자, 다음.
아, 어깨 가려운데 손이 안다. 이번 한 세트를 해보고 이 개수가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 그립을 바꾸겠습니다. 음, 각도가 좋아서 이걸로 하면 개수가 바로 늘 거예요. 한번 볼까요? 음, 그러네요. 확실히 가벼워졌네. 아, 세트를 세면서 했어야 되는데 세트를 세지를 않았네. 몇 세트를 했나? 한 열 세트 정도 했나요? 보면 팔꿈치가 앞뒤로 전혀 움직이지가 않죠. 팔꿈치는 몸통에 거의 고정이 돼 있고, 이 하완 쪽만 움직이는 거죠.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 스윙이 될 수밖에 없죠. 이 척, 척골이라고 하는데 이 척, 한 척, 하완이 반지름이 되는 이 원운동이 되죠. 그렇게 익스텐션은 하면 좋습니다.
쉬는 시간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죠. 그래도 한 세트가 일 분을 넘지는 않습니다. 이 운동이 센 운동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세트를 많이 해야 됩니다. 저는 스무 세트 정도 하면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스무 세트 넘어도 좋고 그거보다 적어지면 좀 운동 효과가 처음에는 돼요. 처음에는 열다섯 세트 해도 운동이 되고 하는데 이제 자주 하고 몸에 익으면 그 정도는 운동이 부족하고 스무 세트 이상, 스무 세트라고 해봐야 이십 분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운동 시간이 부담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운동 효과도 좋아요. 무게를 조금 더 줄이고 삼두 근육이 이제 많이 지쳤죠. 많이 지쳤으니까 조그만 무게로 해도 이 친구가 버거워합니다. 삼두가 운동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주 지치게 만들어 줘야죠. 음. 가벼워서 쉬는 시간을 많이 주면 금방 회복이 되고 너무 가벼워집니다. 그러면 운동이 또 잘 안 돼요. 너무 많이 회복되기 전에 바로 다음 세트를 진행하면 됩니다. 숨을 한 두세 번만 더 쉬고 바로 시작하면 돼요.
이제 십이 분 지났잖아요. 일 분에 한 세트씩 하면 십이 분이면 열두 세트, 지금 십오 세트 이상 했을 건데, 아, 이제 중간 조금 더 온 거죠. 팔에 펌핑이 많이 왔고, 운동 그만해도 지금 삼두 운동이 됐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스무 세트 이십 분 하기로 했으니까 시간을 좀 더 채워볼게요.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다른 때보다 한두 세트, 두세 세트 정도는 더 많이 한 것 같아요. 개수가 많이 줄었으니까 쉬는 시간을 조금 늘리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보디빌딩 삼 대 원칙, 쓰리 에스 원칙 인터넷에 찾아보고 그래도 안 나오더라고요, 쓰리 에스가. 음, 그 예전에 많이 봤던 이론인데 Muscle and Fitness, 그러니까 예전에 한 이십 년 전 이럴 때 그 잡지에서 정보를 많이 얻고 그랬죠. 인터넷도 잘 안 되고 유튜브도 없던 시절이니까요. 아, 좀 많이 쉬었다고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. 너무 많이 쉬었나 봐요.
근데 경험상 그 쓰리 에스 원칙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이론도 누가 상상을 하면서 만든 이론이 아니고 보디빌딩 선수들을 그 실험을 해가면서 만든 이론이기 때문에 틀림이 없죠. 운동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자기 몸으로 임상실험을 하면 좋습니다. 그러면 자기 몸에 맞는 운동을 찾을 수 있고 또 그, 그 이론에 대한 직접 체험이 돼서 더 확신이 갑니다. 예를 들면 스피드에 관한 거, 최대한 빠른 스피드로 같은 무게로 운동을 해보는 겁니다. 열 세트, 열다섯 세트를. 그리고 알이 다 풀린 며칠 후에 일부러 그거보다 훨씬 느린 속도로 같은 무게로 같은 세트를 채워보는 겁니다. 그리고 같은 시간이 지났을 때, 예를 들어서 이십사 시간, 삼십육 시간 지났을 때 통증의 강도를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알게 되죠. 아, 스피드를 빨리 하는 게 훨씬 운동 강도가 세구나. 이 실험을 여러 번 하는 겁니다. 순서도 바꿔서 해보기도 하고, 느리게를 먼저 했다 빠르게를 며칠 후에, 또 반대로 빠르게를 먼저 했다가 느리게를 며칠 후에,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실험을 하면 그 실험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갑니다. 스피드를 빨리 하는 게 훨씬 운동 효과가 좋다라는 거를 저는 좀 실험을 통해서 신뢰하고 있어요. 이거 가벼운 거 가지고 일부러 천천히 할 필요 없습니다. 운동 효과 적어요. 가벼운 건 빨리 하는 겁니다. 세트 수도 많이 하고 쉬는 시간도 짧게 하고. 와. 지금 십팔 분이네요. 두 세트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오 초만 쉰 후에 마지막 세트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